그래서 무릎을 꿇었습니다. 의원님, 안 됩니다. 관변단체가 그동안 금천구청으로부터 대략 연 2천여만 원 정도의 금전적 혜택을 받았는데 거기에다 더해서 조례까지 제정을 해줘서 금천의 재정을 거덜나게 한다? 이건 아니 되지 않습니까? 발의를 걷어주십시오 하고 제가 무릎을 꿇고 읊조렸습니다. 그때 박창일 의원님 하시는 말씀이 의원은 조례를 제정할 수 있다라는 궤변만 말씀드렸습니다. 물론 조례 제정할 수 있죠. 자, 그렇다면 우리 안양천은 흐르는데 안양천 저 바깥에는 광명시가 있습니다. 그 광명시에 독산 1동이 자리 잡고 있거든요. 그러면 당연적으로 지리적으로 모든 교통 여건으로 봐서 독산 1동도 조례 제정해서 광명으로 넘겨주세요. 의원 할 수 있는 것 아닙니까? 말도 안 되는 조례. 그래서 제가 오늘 아침에 의회 사무국에 가서 조례안이 어떻게 쓰이는지 좀 확인해 봤습니다. 이 조례안 내용을 보니까 제안 이유, 금천구 지역사회를 위해 헌신 봉사하고 있는 자유총연맹 육성과 한국자유총연맹의 사업의 지원을 관한 규정함이 있다. 헌신 봉사라고요? 자유총연맹에서 금천구에 헌신 봉사했습니까? 헌신이 뭡니까? 헌신한 글자 몸신자, 자기 몸을 태워서 헌신한다는 건데 과연 자유총연맹에서 금천구를 위해서 헌신해서 조례까지 제정해서 재정, 물적, 인건비, 인적 지원을 받아야 됩니까? 또 봉사, 받들을 봉자, 일사자, 받들어 봉사했습니까? 2015년도 자유총연맹 실적 결산이 있습니다. 서류가 여기 보면 행사가 2월 달에 광복 70주년을 맞아 나라사랑 실천하는 캠페인 서울시청, 6.25 음식 시식 및 안보 전시 사진관 사진 전시회 서울역 광장, 자유웅변대회. 이거는 금천 맞네요. 메이킹. 야구르트 몇 가정. 이게 답니다. 이게 금천구를 위한 헌신이고 봉사라고요? 뭐가 헌신이고 뭐가 봉사냐고요? 금천 예산 달라고요? 아니지 않습니까? 이게 오늘의 우리 금천구 현실입니까? 말도 안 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 더 말씀드리죠. 이제 흥분해도 이걸 좀 내려드렸는데 죄송합니다.
자유웅변대회 메이킹이라고 해서 이 행사가 있었는데 이날 제가 참석해봤습니다. 어렸을 적에 저도 웅변을 해봤습니다만 이날 웅변대회 가보니까 가관도 아닙니다. 스탠딩 마이크 하나 없습니다. 초등학생도 중학생 아이가 마이크를 잡고 나라 사랑합시다, 태극기 사랑합시다 외치고 있더라고요. 조금 전에 말씀드렸죠. 저도 연사했었다고. 우리 학교 다닐 때 적어도 이 연사 강력하게 외친다 정도의 이런 포유 정도 있어야 되는데 스탠딩 마이크 하나 없이 이게 행사입니까? 그리고 일반 성인 부분 한 명도 없습니다. 이것이 웅변대 오늘 현실이라고요. 자유총연맹 어떤 단체입니까? 옛날에 반공연맹이라고 프리덤 센터 남산에 있었지 않습니까? 60년, 70년대 대한민국 국시가 반공일 때 좋습니다. 지금이 반공이 국시입니까? 이러한 형편에 이러한 시국에 정말 썩어 빠지게 조례나 제정하고 앉아있고 이게 금천구 의회 현실입니다.